내 삶의 주인 되신 주, 주님을 찬양하네 라랄라. 내 삶의 자랑 되신 주, 언제나 어디서나 라랄라. 느낄 수 있어요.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랑 감출 수 없어요. 내 자랑 자랑 되신 주, 내 전부 되시네. 날 사랑하는 주, 유일한 나의 왕 되시네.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예쁘고 멋지지 않아도 난 언제나 날 사랑하신 주님을 자랑하네 라랄라. 느낄 수 있어요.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랑 감출 수 없어요. 내 자랑 자랑 되신 주, 내 전부 되시네. 날 사랑하는 주, 유일한 나의 왕 되시네. 내 모습 때론 연약해도 주는 날 사랑하죠. 가장 귀한 것을 주셨네. 영원한 생명을. 내 자랑 자랑 되신 주, 내 전부 되시네. 날 사랑하는 주, 유일한 나의 왕 되시네. 내 자랑 자랑 되신 주, 내 전부 되시네. 날 사랑하는 주, 유일한 나의 왕 되시네. 유일한 기쁨이 되시네. 유일한 자랑이 되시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디모데후서 2장 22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해 주심 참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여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가 그 어느 때 예배보다 은혜 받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개인 위생관리 잘해서 코로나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세요. 또한 우리 초등부 친구들 성경 말씀 잘 읽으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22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45쪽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모두 준비했죠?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해봐요. 디모데후서 2장 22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아멘. 지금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자신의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곧 죽기까지 되었어요. 자신과 같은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가 혹시나 자신의 모습을 보고 무서워할까봐 용기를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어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 전부 다 하나님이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읽는 이 말씀도 뭐야, 사람인 사도 바울이 쓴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말씀을, 성경을 기록해 주셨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성경을 읽도록 해봐요. 그것이 성경을 올바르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 여러분, 지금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예요. 그리고 그가 있던 지역인 에베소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던 곳이죠. 여자들은 아름답게 꾸며서 거리를 다녔고요. 남자들은 자신들이 배운 많은 지식을 뽐내기 위해서 여기저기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죠. 그 가운데에서 지금 디모데는 여성들의 유혹에도 빠지지 말고 남자들이 내가 잘났느니 하는 그러한 잘난 체를 같이 하지 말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청년의 정욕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것이 있어요. 이렇다면 청년의 정욕을 이겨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하면 되지. 왜 피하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왜 그러냐면 청년의 정욕은 바로 죄이기 때문이죠. 죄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죄란 마치 시속 300km로 달려오는 트럭과도 같아요. 그 트럭을 내가 멈추기 위해서 온몸으로 부딪힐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 트럭으로부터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방법은 피하는 거잖아요. 그렇기에 죄를 내가 이길 수 있어 라면서 부딪히기보다는 그래, 나는 연약해. 나는 죄에 쉽게 빠질 수 있어. 그러니 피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라는 거죠. 또한 아까도 얘기했지만 청년의 정욕이란 여자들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거예요. 청년 때는 아주 몸이 뜨겁게 불타오를 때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전부 다 하고 싶을 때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전부 다 옳다고 여길 때죠. 그래서 하나님보다 내 지식이 높다고 생각하는 교만의 죄에 빠질 때도 빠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여자들 아니면 남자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에 빠지기 쉬울 때죠. 그렇기에 그 죄를 멀리 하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 디모데가 살고 있던 그때에는 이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당연했어요. 내가 갖고 싶은 거 가지는 거 당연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거 너무나도 당연했어요. 결혼하지 않아도 서로서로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내가 좋아하는 대로 행동하는 것 너무나도 당연할 때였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디모데가 살고 있던 그 시대와 별로 다를 것이 없어요. 아니, 오히려 그때보다 더 쉽게 유혹에 빠질 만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TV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듣지 말아야 될 것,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너무나도 쉽게 접하죠. 그래서 우리가 알지 말아야 될 그 죄들을 알게 됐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런 큰 유혹에 빠질 때도 많이 있어요. 특히나 요즘 학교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우리에게 성교육을 시켜줄 때 너무나도 잘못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가르쳐주는 선생님들과 어른들과 맞서서 싸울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에 그 자리에서 피하든지 아니면은 그것에 대한 생각으로부터 우리의 생각을 지켜야 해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내 주위에서 야, 그 정도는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야 하죠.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괜찮나? 하는 생각이 진짜로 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 힘이 되는 사람과 함께 있어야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양보하는 방법을 배워야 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나를 희생하는 방법을 배워야 해요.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의 죄로부터 멀리 떨어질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길을 함께 가야 해요. 그러나 여러분, 부디 바라기는 사람을 따르지 말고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이 말하는 전문적인 지식도, 아무리 우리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지혜롭다고 말하는 그 말도, 그리고 교회에서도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전하는 것에 우리가 빠져서는 안 돼요. 마지막으로 친구들, 우리는 무엇보다 성경 말씀을 바르게 알기를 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간 그 발걸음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에 흔들리지 마세요. 내 주위에서 그건 괜찮아, 그 정도는 돼 하는 유혹에 빠지지 마세요. 무엇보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그 말에 빠져서 믿음을 잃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사랑하시어서 저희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죄 가운데에서도 저희들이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길을 저희들이 잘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 화려한 말 속에 빠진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악하고 험한 세상 가운데에서, 이 유혹 가운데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예물을 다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잘 쓰일 수 있도록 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당에 모이지 못했지만 다음에는 즐거운 마음으로 모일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